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여섯 시 십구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박수 한번 치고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특히나 저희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신고가를 달성을 하는 등 좋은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박수를 치고 시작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은 시장이 마감을 했기 때문에 마감 시황과 함께 와이바이오로직스와 인투셀, 리가켐바이오 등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하나하나 좀 보면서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자, 이렇게 기분 좋은 날은 좋아요 무조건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코스피가 마이너스 일 점 오일 퍼센트 정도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요. 자, 코스닥이 오늘 엄청나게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코스피와 코스닥이 완전히 갈리면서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는 그렇게 흔치가 않습니다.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만 바라보더라도 코스피에서는 외국인들이 대규모 매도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코스닥은요, 개인들만 매도를 했지 외국인과 기관들이 쌍끌이로 매수세가 이어진 부분이 있고요. 자, 이 부분은요, 제가 어제부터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긴 했었는데, 현재 코스피 쪽에서 코스닥 쪽으로 자금 이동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특히나 그동안 반도체 에이아이 쪽에 집중이 되어 있던 자금이 차익 매물이 나오고 이제는 바이오 쪽으로 자금 이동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코스피와 코스닥의 확연한 움직임이 반대로 나왔던 가장 큰 이유는, 자, 제가 무료정보방에서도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 자, 이번에 정부에서 코스닥을 띄우겠다라는 활성화 방안을 내놓으면서 본격적으로 자금이 코스피에서 코스닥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코스닥 시장을 천스닥으로 성장시키기 위한 종합대책을 내놓기도 한 부분도 있는데요. 자, 일단은 투자자 유인을 위한 세제 혜택이 대폭 강화가 될 예정입니다. 소득공제 한도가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 늘릴 방침이고요. 자, 그리고 내년부터 코스닥 공모주의 코스닥 벤처 펀드 우선 배정 비율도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일 예정입니다. 의무 배정이 늘어나게 되면 당연히 코스닥 벤처 펀드 수익성이 개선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상장사 자금 조달도 훨씬 더 수월해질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유가증권에 쏠려있는 연기금의 코스닥 투자 비중을 높이는 것도 현재 방안을 검토 중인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정부가 삼 퍼센트대인 연기금의 코스닥 투자 비중을 오 퍼센트 안팎으로 높이도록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뉴스가 같이 나왔고요. 자, 거의 두 배 가까이 코스닥 투자 비중에 연기금 자금이 몰릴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앞으로 정부가 향후 오 년간 에이아이를 포함해서 반도체, 바이오 등 십 대 첨단 전략 사업에 집중 투자하기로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자금이 순차적으로 이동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에이아이와 반도체에 몰려있던 자금이 바이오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거기에 증권사도 내년부터 코스닥 상장사가 다수인 중소 중견 벤처기업에 대규모 자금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추가 투입되는 자본이 이십조 원을 넘을 것으로 현재 추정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중요한 거는요, 이렇게 코스피에서 코스닥으로 자금 이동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정부까지 발벗고 나선 상황에서 코스닥에 가장 많이 있는 종목이 바이오 섹터 종목들이 가장 많이 코스닥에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바이오 종목들이 대부분 상승세를 이어갔던 부분이 있고요. 이티에프 이십이 건 중 열아홉 개가 바이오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리가켐바이오를 포함을 해서 바이오 산업에 대한 시장의 인식도 바뀌고 있는 상황이고요. 증권가에서는 지속적으로 내년까지 당분간 바이오 종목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증권 보고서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여기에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모델을 가지고 있는 에이디씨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에이디씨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와이바이오로직스나 인투셀, 리가켐바이오입니다. 자, 일단은 오늘 와이바이오로직스는 육 점 칠팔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동안 저항선 돌파에 약간 주춤하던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오늘 확실하게 돌파를 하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 상단과 박스권 상단 신고가를 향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특히나 와이바이오로직스는요, 오늘도 기관 쪽에서 매수세를 이어갔던 부분이 있고요. 지금 개인들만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은 절대 매도를 하면 되는 타이밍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앞으로 와이바이오로직스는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칠만 원에서 십만 원 이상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지속적으로 입이 아프도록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자, 제 말에 공감을 하신 분들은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와이바이오를 포함을 해서 오늘 인투셀도 팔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오늘 신고가를 또 한번 찍었습니다. 육만 구천사백 원 신고가를 찍으면서 마감을 했던 부분이 있고요.
자, 물론 신고가를 찍고서 차익 매물이 살짝 나오긴 했지만 크게 여러분들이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신고가를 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저희 종목 중에서 신고가를 찍은 종목이 두 종목이나 됩니다. 자, 일단은 인투셀이 오늘 신고가를 찍은 부분이 있고요. 자, 인투셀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조만간 삼성바이오 에스피와 인투셀 간 에이디씨 개발 본계약이 조만간 성사될 예정입니다. 자, 인투셀은요, 최소 여러분들이 십만 원 이상 보시면서 접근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특히나 인투셀도 기관들과 외국인들이 쌍끌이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인들만 현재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부분은 리가켐바이오도 마찬가지의 상황이고요. 리가켐바이오도 오늘 신고가를 십구만 사천오백 원을 새롭게 찍은 다음에 오늘 육 퍼센트를 오늘 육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리가켐바이오도 기관들과 외국인들의 쌍끌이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개인들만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제가 분명하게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자, 예전에 리가켐바이오가 신고가 근처에 왔을 때 개인들만 주구장창 매도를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때 물론 고점일 수가 있겠지만 지금 바라보게 되면 이때의 가격 십육만 원 이하는 싼 가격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부분은요, 인투셀도 마찬가지의 상황입니다. 인투셀도 사만 원 구간 저항선 근처에서 돌파를 못했을 때, 자, 이때 개인들이 매도세가 엄청나게 쏟아졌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의 가격에 대비해서는 저점이라는 이야기고요. 앞으로의 움직임도 마찬가지의 상황입니다. 자, 와이바이오로직스 제가 만원대부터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이고요. 자, 만 사천 원 구간 고점이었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지금의 과정, 지금의 가격과 비교해서는 엄청나게 낮은 가격입니다. 지금의 가격 이만 사천 원도 몇 달 후에 바라보게 되면요, 엄청 저렴한 가격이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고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매도를 할 타이밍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히려 중간중간 기회가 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각 종목별로 이렇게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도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 시장별 새로 나온 뉴스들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장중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급등 종목들, 자, 일전에 추천을 해드렸던 아이티켐 오늘 십팔 퍼센트 정도의 급등이 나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장중에는 이십칠 퍼센트까지도 상승을 했지만 약간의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마감을 했고요. 자, 특히나 이번 주에 추천을 해드렸던 삼일제약도 추천 이후에 꾸준하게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개인적으로는 삼일제약이 만 천 원 구간을 돌파를 하게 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 정보방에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모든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고요. 자, 와이바이오로직스 오늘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백삼십오 퍼센트의 수익 구간이고요. 엘엔씨바이오 구십칠 퍼센트, 인투셀 오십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일동제약 오십칠 퍼센트, 에코프로비엠 삼십팔 퍼센트, 리가켐바이오 오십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자, 그동안 제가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수익률만 보시더라도 자, 한 종목을 제외하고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수익 구간입니다. 전체 합산 수익률이 오백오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고요. 종목별 평균 수익률이 사십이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을 해드리면 평균적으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 제가 사실 종목을 그렇게 많이 추천을 해드리진 않지만 확실한 종목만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무료 정보방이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대충 추천을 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솔직히 무료 정보방 치고는 몇백만 원짜리 유료 정보방보다 훨씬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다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수익이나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무료 정보방 인원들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한테 감사드리고요. 저와 같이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제가 그동안 어떻게 리딩을 해드렸는지, 어떤 정보들을 올려드렸는지 하나하나 좀 보시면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